열 개면 영웅 하나 보고 갑시다. 한정의 홀리데이. 이것도 변신은 클래식. 병코 인권은 성코는 놔두고, 어? 이건 클래식이 아닌네. 클래식 빼고 아무거나 서커스 가자. 최상급 인형과 변신. 어, 오케이. 서커스. 이번에는 아까 안 준 것까지 목표 두 장. 형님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잠 못 잘 수 있도록 한번 배 아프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Nope.
자, 희귀 스타트 좋습니다. 아까 첫 번째는 우리가 조졌지만 첫 번째 조지고 두 번째 조지고 그런 적은 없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반드시 만회할 걸로 생각합니다. 기대합니다. 생전설 좋습니다. 기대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엔씨 형도 일억이 있기 없기. 오! 아이, 괜히 설렜잖아.
Nope.
자, 희귀 하나, 희귀 두 개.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 이렇게 진지한 거 처음이라고요? 아, 설레발 싸하다고요? 기다리세요. 희귀 두 개 나왔어요. 첫 번째 희귀 하나, 두 번째 희귀 두 개. 그럼 세 번째는 뭐다? 보여드릴게. 아, 맨날 당한다고요? <laughs> 아, 뭐라도 나오면. 녹차만 아니면 된다. 제발 녹차만 아니면. 이거 너무하잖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영웅 나올 때 됐다. 오, <laughs> 진짜. 야, 씨, 이게 몇 번째 만이야. 보셨죠? 제가 두 번 실패는 안 한다고. 이거 다 컬렉 아니야, 다 컬렉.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대부분은 첫 번째 실패하잖아요. 그럼 두 번째 안 맡기거든요. 아, 겸손, <laughs> 겸손하라고요? 오늘은 명절이라 겸손 버리겠습니다. 하나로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진짜 이럴 때 자연산 전설 한번 딱 나오면, 지금까지 최상급 뽑아가지고 자연산 전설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 와우씨, 아투나죠. 오, 희귀 잘 나온다. 이런 날 나올 때 나온다고 이런 날 사고 칩니다. 아, 이런 일도 있냐고요? <laughs> 아유, 첫 번째 그렇게 조졌으면 두 번째까지 조지겠습니까? 아, 명절은 명절인 것 같다고? 오! 전설? 오! 희귀? 아씨. 오씨.
Nope.
아, 근데 야, 희귀만 계속 나오네. 지금 예열하고 있나요? 자연산 전설 나오려고 지금 예열하고 있나요? 서커스. 마법 인형 이것도 하겠습니다. 이대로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Nope.
이대로 끝날 것 같지가 않아.
아, 희귀는 대박이라고요? 아, 희귀는 진짜 잘 뽑긴 합니다. 근데 정작 중요한 건 전설이지 않습니까? 신하고 서커스. 아, 희귀 다자요? 부인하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아, 이대로 끝날 수 없는데. 색깔은 진짜 골고루 좋은데. 뭔가 터질 타이밍이 왔다. 아직 우리에겐 두 발이 남아 있습니다. 본캐 요정 가서 룬하고 사불기? 아, 하나 더 보고 싶은데. 신에게는 두 발의 최상급 카드가 남아 있습니다. 하나로 끝날 것 같지가 않는데. 제가 이게 촉이 좋아가지고 오씨 놀래라. 이렇게 또 잠잠할 때는 분명히 이 다음을 계획하고 있을 겁니다. 하나만! 하나만 더! 설마 합성으로 주려고 그러는 거야?
Nope.
다 끝났나요? 아, <laughs> 합성으로 자기 위로죠. 아니, 뭐라도 건져야 될 것 같아가지고.